왼쪽이 원본이고 오른쪽이 진짜 영상인데, 와, 화질이 정말 많이 개선되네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좋아요가 이백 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잠깐! 이젠 삼만 명 가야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
사, 삼, 이, 일. 안녕하세요, 퓨처앙입니다. 여러분들은 동영상의 화질이 안 좋아서 찍어뒀다가 못 쓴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동영상의 화질을 에이엔진으로 개선시켜주는 프로그램인 제가 예전에 영상 편집기를 소개했었던 Hitpaw에서 나온 Video Enhancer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비디오 먼저 다운받아주세요.
Enhancer를 다운받아주세요. 설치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설치해주세요. 이 프로그램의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영상을 불러오기만 하면 끝입니다. 일단 전 샘플 영상을 써보도록 하죠. 그리고 에이아이 모듈을 선택하면 되는데 이 영상은 인물이 중심인 영상이다 보니까 자동으로 인물 모드가 되어 있네요. 이 상태로 해보겠습니다. 에이엔진 적용 시간은 컴퓨터 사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오래 걸리는 편은 아닙니다. 이제 원본과 결과물을 비교해보죠. 왼쪽이 원본이고 오른쪽이 진짜 영상인데, 와, 화질이 정말 많이 개선되네요. 오른쪽이 꼭 원본인 것처럼 잘 나옵니다. 대단해요. 하나만 하면 아쉬우니 애니메이션 영상으로도 해보죠. 왜냐면 에이아이 엔진에 애니메이션 모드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완료되었는데요. 이것도 화질 차이가 엄청납니다. 네, 오늘은 영상 화질을 끌어올려주는 Video Enhancer를 리뷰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예전 영상이라 화질이 안 좋았던 영상을 꼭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